Volando hasta allí? ¿No? Bueno, pues nada.
저거 줄 타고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었군요. 꽝 해봐. 근데 이거 하면 끝나. <laughs> 그렇다면은 폭발성 소환물. 왜? 비키세요. 아, 밧줄. 밧줄을 거세요. 아니, 반대로 걸어야지. 그러면 떨어지잖아. 봐봐. 님 비키세요. 좋았어. 어, 거기서 밧줄 연결해서 쭉 내려가요. 쏴요. 그리고 그렇지. 난 폭발성 소환물을 업그레이드 했어요. 어떻게 쓰는 거야? 소환한 상태에서 널빤지를 없애는 일을 조금 더 활기차게 변환함. 이제 파괴하면 폭발이. 널빤지를 어떻게 소환해요? 음, 그 널빤지가 소환이 안 되는데? 음, 음. 아니, 그럼 저걸 배울 필요가 없지 않나요? 소환된 상자와 널빤지를 없애는 일을 좀 더 편하게 하고, 그 이제 파괴. 아하. 이걸 어떻게 파괴하는데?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파괴하는지를 모르겠어. 근데 이쪽에 뭐 올라가는데. 아하.
전사는 알아서 올 거예요. 저거 위에. 그렇지. 전사는 알아서 올 거예요. <laughs> 자, 가서 들고 오세요. 다 먹었어? 자, 이거를 움직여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요. 다시 해봐요. 저걸, 다시, 다시, 다시. 없애봐, 없애봐, 없애봐. 다시. 오케이. 이러면 되지 않을까? 야. 이 돌 좀 치워요. 안 되는데? 이를 더블 두 번 눌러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방금 누가 두 명 죽였어요. <laughs> 누가 방금 두 명 죽였어. 아니, 여기다 줄을 하나 설치를 했죠. <laughs> 저러다 죽겠는데. 아니, 뭐 하세요? 아니. 그렇지. 예. 얍. 아, 잠깐만.
제발 빡.
해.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랬지. 님들 뭐해요? 요거 하나 깔고 가면 됐죠. <laughs> 저 공도 부셔줘. 공도 이렇게 해서 반대로 막아줄게. <laughs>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착각이야, 착각이야. 저거랑 연결하면 될 것 같은데? 연결, 연결, 연결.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위에 거를 부셔주고. <laughs> 자. 어? 나 혼자 올라가야지. <laughs>
Está chispeando.
Espero que a los magos no les preocupe que les devolvamos a un príncipe resfriado.
Solo son unas gotas, no es nada para nosotros.
자. 다음 전사. 얍. 얍. 전사만 있으면 돼? 난 가도 돼? 아이고. 그러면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혼자 안 돼. 님, 여기 줄 좀 설치해주셈. 님 줄 좀 설치해주셈. 저기 상자랑. 내려오시면은 어디다 설치하시려고요? 야, 조금 짧음. 거기 설치해봐. 그래, 일단 설치해. 응. 그러고, 아니, 아니야. 그리고, 하나 더 있지. 있음, 있음, 있음. 얍. 아! 저건 되는데. 아, 맞네. 아! 얘 왜 이럼? 그렇지. 어? 아이! 아이씨! <laughs> 응. 자, 잡아.
Es usted de nuevo. Muchas gracias.
아이, 싫어요. 거절할 거예요. <laughs> 아, 있었어요? 아하. 상자로 마법사의 마법을 받습니다. 떨어졌마. 어, 잘 가염. 자, 가봐요. 자, 다시 와요. <laughs> 아니, 왜 눌렀다 세타해. 님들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줄 좀 비켜주세요. 잘라주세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어. 아니, 요거 위에 거랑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 위에 거. 어. 그리고 요거랑. 어? 둘이서는 된다. <laughs> 님들 먼저 올라가셈. 자. 그리고 저쪽 거랑 연결해야지, 저쪽 거랑. 아니, 오른쪽 거랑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른쪽 거랑 또? 그러니까 요거랑 오른쪽 거랑. 그러니까 오른쪽 거랑 다시 연결을 해봐요. 요거 자르고 오른쪽 거랑 연결해봐요. 아, 자기 비켜, 비켜.
아, 그래요. 님, 내려와 주세요. 박스 치워달라고? 응. 자. <laughs> 요거 줄 좀 끊어줄래? 내가 갈게. 내가 알아서 갈게. 줄 좀 끊어줘. 자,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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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링 타고 오면 되는데. 아, 저거 링을 타고 올라가 봐. 저거 링 걸고. 그래, 쭉 당겨서. 그 위에도 있네, 자기. 아, <laughs> 오른쪽 클릭을 안 쓰세요. 안 될 것 같으면 상자도 올려줘? 에이, 방해되는 아저씨, 비키세요. 줄, 줄, 줄. 자, 그러면 이제 전사가 도전해보세요. 자, 가봐요. <laughs> 됐어? 됐어? 오케이. 요거 받고. 자, 둘 다 일단 넘어와요. 그리고 여기서. 아, 저걸 못 올리는구나. 오케이. 그럼 내가 내려가서, 오케이.